홈페이지. 카드를 섞고 새 라운드를 시작하기 전에 카지노는 카드를 한 장 뽑고 펼쳐서 몇 장의 카드를 태울지 결정합니다. 여기서는 펼쳐진 카드만 입력하면 되므로 태운 카드의 가치를 알 수 없습니다. 이는 카지노가 카드 counting을 방지하기 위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보라색 버튼은 플레이어가 오픈한 카드 값을 입력하는 데 사용되고 빨간색 버튼은 banker 플레이어가 오픈한 카드 값을 입력하는 데 사용됩니다. 카드값 버튼은 해당 값에 남은 카드 수를 표시합니다. 잘못된 카드 값을 입력한 경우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 삭제할 수 있습니다. 보라색 백스페이스 버튼은 플레이어 카드 값을, 빨간색 백스페이스 버튼은 banker 카드 값을 삭제합니다. 카드 값을 입력한 후 완료를 클릭하여 제출하세요. 왼쪽에는 플레이어 베팅에 대한 기대값과 확률 변화가 표시되고 가운데에는 AI 또는 고급 모드에서 계산된 결과가 표시되며 오른쪽에는 banker 베팅에 대한 기대값과 확률 변화가 표시됩니다. 원래 데이터와 비교했을 때 유리한 계산된 기대값과 확률값은 노란색으로 강조 표시됩니다. 다시 시작을 클릭하면 모든 데이터가 지워지고 다음 신발의 계산이 다시 시작됩니다. 통계 분석 페이지. 슈에 남아있는 카드의 수를 표시합니다. 나눠진 카드의 수를 표시합니다. 카드값 조합, 확률, 기대값의 계산 결과를 표시합니다. 확률 변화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양수는 확률 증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음수는 확률 감소를 나타냅니다. 메인 인터페이스가 AI 모드로 설정되어 있으면 고급 모드가 여기에 표시됩니다. 반대로 메인 인터페이스가 고급 모드로 설정되어 있으면 AI 모드가 여기에 표시됩니다. 오프닝 레코드 페이지. 모든 게시 기록을 표시합니다. 설정혈. 회원 로그인, 계정 업그레이드, 비밀번호 변경, 계정 삭제, 로그아웃을 운영합니다. 8개 deck 또는 6개 deck에 대한 계산 공식을 선택하세요. 기본값은 8개 deck입니다.
메인 페이지에 AI 모드 또는 고급 모드를 표시할지 선택하세요. 기본 모드는 AI입니다. 메인 인터페이스에서 완료를 클릭하면 팝업 확인 대화 상자 표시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대화 상자는 기본적으로 닫혀 있습니다. 메인 조작 인터페이스에서 키를 누를 때 키음을 낼지 여부를 설정합니다. 기본 설정은 꺼짐입니다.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는 것을 방지할지 여부입니다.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인터페이스 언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구매 기록이 여기에 표시됩니다. 여기서 구매하고 싶은 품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고객 서비스에 문의하세요. 자주 묻는 질문. 어떻게 시작하나요? 1. 계산은 각 신발의 첫 번째 라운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2. 카드를 더 많이 셀수록 결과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최소 120장, 약 25라운드의 카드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베팅 시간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카드 카운팅은 확률 과학입니다. 카드 카운팅 결과를 얻으려면 최소 100번의 게임을 세어야 합니다. 바카라에서는 몇 벌의 카드가 사용되나요? 바카라는 베팅 시 여러 덱을 사용하는 카드 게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덱의 개수는 플레이하는 바카라 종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덱은 8개이지만 일부 카지노에서는 6개를 사용합니다. 버닝 카드란 무엇인가요? 카지노는 카드를 섞고 새 라운드를 시작하기 전에 카드를 한 장 뽑고 펼쳐서 몇 장의 카드를 태울지 결정합니다. 여기서는 펼쳐진 카드만 입력하면 되므로 태운 카드의 가치를 알 수 없습니다. 이는 카지노가 카드 카운팅을 방지하기 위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AI 모드와 고급 모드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AI 모드는 모든 데이터, 확률, 기대값, 6개의 독립된 공식 포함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결과를 계산합니다. 고급 모드를 사용하면 다양한 데이터 포인트를 직접 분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AI 모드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사사관간.